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간을 다스리는 마법 같은 비밀을 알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우리 뇌가 시간을 어떻게 인식하고 조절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시간의 주인이 될 수 있는지 흥미로운 뇌과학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시간이 빨리 간다고 느낀 적 있으세요? 아니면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을 경험해 보셨나요? 이 모든 것은 우리 뇌 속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과정의 결과입니다. 도파민의 춤, 해마의 노래, 기억의 미로를 통해 시간 지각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아요. 우리가 시간을 느끼고 인지하는 과정은 마치 정교한 시계와 같습니다. 이 시계는 뇌의 여러 부분이 복잡하게 상호작용하며 작동하고요. 그 중에서도 기저핵, 소뇌, 전전두엽, 해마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먼저 기저핵은 운동 제어뿐 아니라 시간 간격 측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도파민 시스템은 시간 지각의 정확성에 영향을 미치고요. 기저핵 손상은 시간 과소평가나 흐릿한 시간 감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파킨슨 병 환자들의 시간 지각 장애는 바로 이 기저핵의 도파민 시스템 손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뇌는 운동 조절 기능 외에 시간의 순서와 리듬 인지에도 관여합니다. 소뇌 손상은 시간 순서 구분 능력 저하를 초래하여 과거와 현재 사건을 혼동하거나 일어난 일의 순서를 기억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뇌 손상 환자는 이야기의 순서를 기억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거나 일상적인 일련의 행동을 수행하는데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전두엽은 고차원인지 기능을 담당하며 시간의 흐름을 파악하고 미래를 계획하는데 필수적입니다. 전전두엽 손상은 시간 추정 오류, 계획 능력 저하, 그리고 작업기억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약속 시간을 놓치거나 복잡한 일정을 관리하는데 어려움을 겪거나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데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마는 기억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시간적 맥락 속에서 사건을 기억하는 데에도 중요합니다. 해마 손상은 과거 사건을 시간 순서대로 기억하는데 어려움을 유발하여 특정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지 기억하지 못하거나 경험의 시간적 순서를 혼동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도파민은 시간 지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도파민은 시간 간격을 측정하는 내부 시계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도파민 수치가 높으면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고 낮으면 느리게 흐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도파민 시스템 장애가 시간 지각 장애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파킨슨병과 같은 질환은 도파민 생성 저하를 일으키는데 이는 시간 지각 정확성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파민만이 시간 지각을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가바와 같은 다른 신경 전달 물질들도 시간 인지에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노르에피네프린은 주의력과 각성도에 영향을 미쳐 시간 지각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세로토닌은 감정 조절과 관련되어 시간의 흐름에 대한 주관적 경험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바는 뇌의 흥분성을 조절하며 시간 지각의 정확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신경 전달 물질의 상호작용은 시간 지각의 유연성과 다양성을 가져옵니다. 스트레스, 감정 상태, 약물 복용 등 외부 요인에 따라 신경 전달 물질 분비량이 변화하고 이는 시간 지각의 왜곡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시간이 더 빨리 흐르는 것으로 인지될 수 있는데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신경 전달 물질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도파민 수치를 직접 그렇다면 시간을 느리게 하는 마법 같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새로운 경험입니다. 낯선 도시를 여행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이는 뇌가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는 데 많은 에너지를 쓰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몰입입니다. 몰입은 어떤 일에 완전히 집중하는 상태입니다. 몰입 상태에서는 시간 인식이 흐릿해지고 시간이 빨리 혹은 느리게 흘러간다는 느낌을 받지 못합니다. 게임에 빠지거나 재밌는 책을 읽을 때, 좋아하는 일에 몰두할 때 느낄 수 있는 경험입니다. 이러한 몰입은 뇌의 도파민 분비를 촉진시키는데 도파민은 쾌락과 보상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마음 챙김입니다. 마음 챙김은 현재 순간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입니다. 과거 후회나 미래 걱정 없이 현재 감각과 감정에 집중하는 연습입니다. 마음 챙김은 시간 인식을 변화시켜 시간을 풍부하고 의미 있게 느끼도록 도와줍니다. 현재에 집중하면 뇌의 전전두엽 활동이 증가하고 이는 시간 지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시간 관리 기술은 효율성을 높여주지만 역설적으로 시간을 더 빨리 흘러가는 것처럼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에 몰두하면서 현재 순간에 대한 집중도가 떨어지고 시간에 대한 압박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 관리를 통해 여유 시간을 확보하고 이 시간을 마음 챙김이나 새로운 경험을 하는 데 사용하면 시간 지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는 효율성을 위한 것이지 삶의 질을 낮추는 것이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시간 관리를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여보세요. 오늘은 우리 뇌가 시간을 어떻게 인식하고 조절하는지, 그리고 시간의 주인이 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새로운 경험 몰입, 그리고 마음 챙김을 통해 여러분의 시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시간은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선물입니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현재 순간에 충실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뇌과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시간 관리 비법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